출판과 관련된 이야기가 저희 이제 다음 키워드인데 저희 소 의원님과 얘기를 나눌 땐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가 바로 출판입니다.
아하.
자, 어린 시절부터 책 읽기를 좋아하셨는지, 왜냐하면 앞서 그 이력에 굉장히 이른 시간에 팔십삼 년인가요? 출판사를 이제 시작을 하셨단 말이죠, 대표로. 보통은 본인이 이제 좋아하는 길로 나가기 때문에 출판사를 차릴 정도면은 책 읽기를 좋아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이 되는데 맞습니까?
음. 아, 근데 당시에 제가 만든 출판사는 이삭 출판사였는데요.
네. 예.
사회과학 출판사입니다. 그 당시에는 어, 이런 지금처럼 생각하는 출판사가 아니고 당시 이제 칠십 년대 학생운동 하던 친구들이 졸업을 하면 가는 길들이 몇 갈래가 있습니다.
아. 예.
예, 근데 노동운동, 노동 쪽에 많이 갔지만 우리 같으면 이제 문화 쪽으로 가자 해가지고 문화운동 쪽으로 그래서 택한 게 출판이고 출판 중에서도 이제 사회과학 어, 출판을 시작을 했던 건데요.
음. 음. 예.
음, 당시에 그 책, 책을 물론 어려서부터 많이 읽긴 했지만 어, 칠십 년대에는 어떤 시기였냐면 우리가 주로 그 우리 번역서로 된 책이 많지 않았습니까? 읽을 만한 책이 많지 않아 가지고 일, 일본 책 번역하거나 영어
뭐 코스모스나 뭐 이런 책들 나올 때죠, 뭐. 예, 일본 책.
음.
번역하거나 이런 게 그게 그것도 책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어, 번역서를 통해서 좀 우리 그 친구들에게
예.
네.
아니면 서, 후배들에게 좀 책을 좀 많이 읽게 하자 하는 뜻에서 그 이삭 출판사 시작했는데 주로 번역서를 많이 했고요.
음.
그 당시에 이제 함께 음, 출판을 함께 시작한 앞뒤로 그런 출판사들이 있습니다.
예.
그 출판사들이 이제 모임이 금요회라는 출판사인데
음.
예.
열여섯 개 출판사. 아, 거기에서는 이제 책을 한 권 내고 어, 도망가고 책 한 권 내고 피하고.
도망을 가요?
음.
왜냐하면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책 하나 잘못 내면 잡아갔거든요.
아. 불온서적이 혹시라도 이제
네.
그러니까 불온서적이라기보다도 판매 금지 서적, 판금 서적.
등재될지 모르니까 판매 금지 서적.
네.
<laughs>
그래서 이삭 출판사로 낸 책이 한 삼십여 종 되는데 판매 금지가 아닌 책이 한 권도 없습니다.
네. 아. <laughs>
그러면 그거 돈이 안 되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근데 그 당시에 학생들은 그런 책을 찾아서 읽었어요.
네.
아.
그래서 몇몇 그 사회과학 서점에서는 그 책을 다 숨겨놨다가 학생들이 오면 팔고 그랬는데 대표적인 출판사가 광장, 아니 서울대 앞에 있는 광장 서적인데 이해찬 대표가 만든
아. <laughs> 예.
어. 네.
음.
서점입니다. 거기는 뭐 서울대 앞에서 아주 많은 그 역할을 했던 출판사, 아, 서점이죠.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는 그런 서점들이 대학 근처에 여러 개 있어가지고
예.
네.
거기에서 그 사회과학을 공급을 해줬기 때문에 적어도 책 만들면 초판 정도는 팔렸고 그런 식으로 그 일단 사회과학을 했고, 그리고 이제 그 그런 사회과학 내는 출판사들이 하나둘 늘어나면서 우리 학생들도 어, 과거에 그 읽지 못했던 그런 분야의 책을 읽고 그랬죠.
예. 예.
예를 들면 경제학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반쪽 경제학밖에 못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자본주의 경제학이죠.
예.
그러니까 당시에는 자본론은 아예 나올 생각을 못했어요. 자본론이 아마 처음 번역된 게 천구백팔십팔 년도 정도인가 이론과 실천이라는 데서 나온 것 같은데, 어, 그렇지 그 전에는 뭐 아예 생각도 못했고, 재미있는 건 당시에 이삭 출판사에서 펴낸 책 중에 변증법 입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변증법.
네.
입문. 근데 그 책이 판매 금지를 당했어요.
예.
왜냐하면 변증법이라는 그 책 제목은 안 된다.
네.
변증법이라는 이름이 들어가면 그렇지.
이게 뭐 사회주의의 어떤 그, 예, 연상이 되니까.
음.
그런 정도. 그러니까 지금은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네.
예.
네. 어, 방금 말씀하신 부분에서 그 도서출판 이삭에서 펴낸 책들이 판매 금지 처분 받고 했던 건 알겠는데 아예 출판사 등록이 취소됐다고 들었습니다.
음. 예.
몇 년을 못 가더라고요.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게 한 이 년 정도 책을 만들 때인데 이제 눈에 가시죠.
예.
음.
그 당시 이제 문공부라는 데에서 출판 쪽은 이제 맡, 맡아 했었는데, 문공부에서 볼 때는 이제 그 사회과학 출판사들이 이제 그게 눈에 가십니다.
음.
네.
음.
어, 저는 이제 그 표면적인 이유는 이제 정기간행물법을 위반했다는 건데, 정기간행물도 아닌데 제가 그 자유실천 문인협의회라는 게 있었습니다.
아.
당시에는 자실이라고 그랬고 지금은 이제 한국 작가회의로 이름을
네.
네.
음.
바꿨는데 꽤 이제 진보적인 그 문인 단체죠.
예.
어, 근데 거기에서 그 자실과 함께 일종의 그 자실에서 내고자 하는 글들을 저희가 이제 부정기적이지만 한 달에 한두 한 번, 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책을 펴냈습니다.
네.
주로 이제 민족문학이라는 이름으로 냈는데 노동문학도 있었고, 근데 이제 박노해라는 그 당시 시인이 전혀 알려지지 않았을 텐데 박노해 시인의 시도 감옥에서
네.
음.
최광석 시인이라고 지금 돌아가셨지만 그분이 받아와서 그 잡지에도 실리기도 하고,
음.
음.
근데 그건 그 뭐 크게 이 사람들이 주신 안 했는데 그 전에 이제 팔십오 년인가요? 그쯤에 사실은 십일육과 김재규라는 책을 제가 냈습니다.
예.
네.
<laughs>
그리고 이제 김, 십일육과 김재규라는 책을 내면서 그걸 광고를 했어요.
예.
이건 이제 사회과학이 아니다 해가지고.
네.
음.
근데 이제 몇 차례 그 광고를 하지 마라, 마라 그랬는데 계속 광고를 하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그 문공부에서 핑계 삼은 게 아마 그 자실 그걸 그 정기간행물 자격도 없이 그걸 매월 냈다 그런 식의 이제 등록 취소를 했죠.
음.
매월 내지도 않았지만 그 당시야 뭐 그걸 어디에 얘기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 십일육과 김재규라는 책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책이 너무 미운데 이놈의 이 출판사를 어떻게 없애버릴까 하다가 자실과 함께 또 한 가지 이제 여섯 번째 냈을 때 민족문학이라는 이제 이름으로 냈는데 그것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제본소에서 전량 압수가 당했어요.
네.
아. 전량 삼천 부를 찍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전량 압수당한 그 책을 그 한, 한 사람이 그걸 한 권을 빼와 가지고 음, 그걸 바로 그날 다른 인쇄소에 가서 또 오천 부를 찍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걸 전국에 배부를 했거든요. 그게 이제 더 결정적으로 뭐랄까 미운 짓을 했다 그럴까.
음.
그리고 몇 년이 지나서 제가 찾아본 바로는 이제 팔십육 년인데 도서출판 산하라는 출판사를 다시 열게 되는데 굉장히 좀 어떻게 보-, 봐야 될까요?
음.
반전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게 그런 당시만 해도 국가의 눈엣가시처럼 어떤 요주의 어, 대상이 됐던 그 출판사를 접으시고 다음에 문을 여신 출판사가 아동 시리즈 창작물을 만드는 회사였어요.
네.
네, <laughs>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어, 그러니까 팔십오 년도 팔월 달에 어, 이삭 출판사가 취소됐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출판, 원래 출판은 이제 허가제가 아니거든요.
예.
등록만 하면 되는데 등록을 받아주지 않는 방식으로 이제 출판을 못하게 했죠.
예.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몇 차례 등록을 꼭 서울에서가 아니고 다 지역에서도 하고 그랬는데 그 등록을 안 받아줘서 못했습니다.
아. 블랙리스트에 나름 문제 오르셨던 상황이었던 것 같군요, 그게.
음. 그렇죠. 이제 당시로 하자면 뭐 아주 센
예.
아.
블랙리스트니까.
예.
<laughs> 그리고 그때 이제 제 이름으로 하거나 제 아내 이름으로 하거나 이런 것이 다 알려져 가지고 밝혀져 가지고 안 돼서 어, 팔십육 년도에 이제 마지막에 고육지책으로, 그리고 그때 문공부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우리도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니냐. 내가 배운 게 출판인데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 하여튼 그 사회과학 서점은 그, 아니 사회과학 출판사는 안 내겠다.
예.
그 대신 어, 다른 책들을 좀 내서 어, 우리 출판 활동 계속 하겠다.
음. 음.
그러니 그 다시 그 출판 등록을 막지 말아달라.
예.
그것이 이제 계속 안 돼서 산하 출판사는 제 이름이 아니고 다른 후배들 이름으로 그게 등록한 출판사입니다.
음.
전주에.
의미가 있습니까? 산하에?
그, 그 산하라는 이름도 제가 짓지 않았어요.
아.
아.
네. 그때 하여튼 그래서 전주에서 이삭 그, 아, 산하라는 이름을 이제 가지고서 출판을 시작을 했고, 그때는 이제 뭐 많이씩 내지 못했지만 처음부터 어린이 책을 낸 게 아니고 주로 그 문학 쪽, 소설 이런 쪽 많이 냈습니다.
음. 음.